바인더를 누구나 다 쓰고 있는데, 잠깐만요. 울리지 않습니까?
괜찮아요.
소리 울리지 않아요?
괜찮아요. 하시면 돼요. 그냥 노- 노트북으로.
아, 지금 잘 들리시죠?
네.
아, 그 바인더의 힘, 음, 우리가 바인더를 쓰는데 왜 써야 되는지, 또 바인더를 쓰면 어떤 게 좋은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 책을 읽고 많이 이제 제가 몰랐던 부분들도 많이 알게 됐고, 사장님들도 사업할 때 이 부분을 가지고 하시게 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보면은 우리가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쓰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렇게 성공을 하려고 하면은 그 목표를 구체적으로 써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이 책에 보면은 될까 안 될까를 절대로 고민하지 말고, 그러면 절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 것들도 좋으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것도 좋으니까 일단은 쓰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니 독사에게 독 빼기, 독 어, 빼내기 같은 황당한 <laughs> 것일수록 좋다. 그리고 되고 안 되고는 신의 영역이고 내가 바라는 것만 쓰면 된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어떤 것을 원하거나 하는 목표가 있으면 일단 쓰는 거예요. 아, 이게 될까 안 될까? 정, 뭐, 뭐 내년에 백억 벌기 예를 들어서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소리지만은 일단 써보라는 거죠. 그리고 둘째, 되도록 구체적일수록, 구체적일수록 좋다. 그러니까 좋은 차 갖기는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좋은 차가 어떤 차인지는 신도 모른다. 차라리 페라리나 람보르기니라고 뭐 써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어, 구체적으로 목표를 정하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셋째는 처음부터 어, 빈칸을 다 메우지 않아도 된다. 내가 좀 완벽주의 기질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어, 내가 이거를 제대로 계획이 엉성하고 또 이렇게 해가지고 되겠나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는 거죠. 일단은 써놓고 거기 다 메우지 않고 살아가면서 새로운 것들을 추구해 나가도 되니까 일단 시작하는 게 좋다는 거고요. 넷째는 가족끼리 혹은 친구들끼리 아니면 동아리에서 함께하면 더, 더욱 좋다. 왜냐하면은 많은 사람들한테 소위 공표를 하는 셈이 되고, 그러면 주변의 사람들도 뭐 그 사람의 꿈이 너무 허황되다고 좀 웃을 수도 있지만은 내가 그, 어, 그 꿈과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면은 지원을 받게 되고, 그러면 그 꿈은 이루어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인더를 꼭 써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 이, 에, 이 저자 같은 경우는 목표를 구체적으로 적어 놓으니까 구체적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해서 왼쪽에 있는 거는 이 사람이 하고 싶은 거를 적어 놓은 거예요. 보면은 뭐 밑에 보면은 하고 싶은 거, 가보고 싶은 곳, 어, 갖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뭐 기타 여러 가지 있는데 가보고 싶은 곳에 보면 세계 일주, 백구 개, 천 개 도시를 가보고 싶다. 뭐 에베레스트 산, 남극, 뭐 알래스카 너무너무 구체적으로 많이 써놨어요. 근데 왼 오른쪽을 보면은 이분이 작가가 이루어진 거거든요. 실제로 가보고 싶은 곳에서 이 사람은 일본의 가고시마, 미야자키, 동경 이런 데를 갔다 왔고 여러 개 옆에 보면 엄청난 오십여 개국 나라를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었던 것들, 이루어가는 것들 옆에도 적어보면서 그래서 우리가 바인더에다가 잘 기록하고 또 목표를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고요. 여보세요? 응. <laughs> 우선순위. <laughs> 죄송합니다. 전화기 좀 여보세요 하네요. 어, 우선순위 정하기. 여기에서 <laughs> 그 어떤 계획을 세울 때 우리가 우선순위가 있는데 긴급하고 긴급하지 않은 것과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긴급하고 중요한 거는 즉석에서 바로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긴급하지 않지만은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이런 거는 전략적인 계획과 기한을 설정해 놓고 시간을 갖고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긴급하고 중요하지 않는 것은 어, 예를, 예를 들어서 가스에 뭐가 넘치고 있다든가 급하지만 중요하지, 긴급하지만 중요하진 않잖아요. 이런 거는 다른 사람한테 해달라고 위임해도 되고 좀 축소해도 되겠죠. 근데 긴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 않는 거는 이건 버리시면 됩니다. 그냥 정리를 좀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보면 긴급하고 긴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건 어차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확장해 가지고 이걸 오래 할, 이거를, 어, 할 수 있는 계획을 범위를 더 넓게 짜는 것이 더 중요, 더 거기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주간 계획을 짜는 이제 그래서 우리가 바인더에 보면은, 어, 연간 계획이 있고 또 월간 계획이 있고 주간 계획이 있고 또 하루 계획이 있죠. 그리고 인생에서도 로드맵을 보면은 내가 원하는 꿈이 있고 그걸 위한 장기 계획, 중기 계획, 단기 계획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간 계획을 짜는 요령 중에 보면 어, 뭐 여러 가지겠지만 세 번째 보면은 피드백의 힘 이렇게 해가지고 네모 있고 뭐 이렇게 표시 있는 거 있죠. 그래서 내가 오늘 해야 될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네모를 진하게 표시를 하고요. 꼭 이렇게 하지 않아도 요 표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름대로 표시를 하라는 거죠. 우선순위를 두기 위해서. 그리고 이것을 지금 진행하고 그리고 하루를 돌아봤을 때 이제 그 내가 계획을 세는 한 계획을 짜는 거는 대충 잘 짜시는데 그 계획을 내가 얼마나 잘 하고 있는지를 다시 점검은 잘 안 하세요. 그냥 계획했는데 했다 못했다 이러고 다 너무 그 다음 주로 넘어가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어, 그 한 주를 돌아봤을 때 중요한 일을 진하게 표시를 하고, 아직도 그 일을 계획을 했지만 진행 중인 건 또 이렇게, 어, 사선으로 표시를 하고, 그게 다 완료가 됐으면 다른 사선을 하나 더 해서 완료가 됐다고 표시를 하고, 취소가 됐거나 연기가 된 거, 유-, 위임이 된 것 같은 경우는 표시를 해서 그러면 그 다음에 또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내 계획을 피드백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간 계획표의 예시인데요. 이거 보면은 어떤 분들은 우와 하겠지만 어떤 분들은 머리 아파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도대체 이게 뭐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분은, 어, 어, 두 사람의 예를 들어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주간 계획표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보면은 처음에 왼쪽 제일 가에 보면은 이 사람이 해야 될 중요한 것들, 그리고 요일별로 앞쪽에, 어, 날, 시간별로 있지 않은 그 위에는 그날 반드시 해야 되는 것들, 보면 여기 위임된 것도 있고 X 해가지고 완료한 것도 있고 중요한데 X한 것도 네모로 친 데다가 X한 것도 있고, 그러면 아 정말 중요한 일을 완료를 했구나, 그냥 또 완료한 게 있구나, 연기된 게 있구나, 이런 거 한눈에 바라볼 수가 있죠. 내가 어떻게 잘 그거를 진행하고 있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거고요. 또 시간별로 이분들 계획을 이제 잘 세워놓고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우리가 꼭 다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지만 이걸 잘 활용하면 더 구체적으로 빠짐없이 조금 더 철저하게 회원들 아 그때 챙겼어야 되는데 이런 말 하지 않고 할 수 있어지니까 좋겠죠. 자, 그래서 구체적인 영역을 색깔로 표시해서 한눈에 알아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아까 그 화면에서 그 뭐 형광펜으로 어떤 거는 색깔 여러 가지 색깔로 표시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분도 직접 성과나 주 업무는 핑크색으로, 그리고 간접 성과나 보조 업무는 주황색으로, 개인적인 거는 어, 연두색으로, 자기 개발은 파란색으로, 그리고 휴먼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이제 보라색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하는데, 이런 영역을 표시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우리가 구체적으로 그러면 실제로 이거를 그 우리 그 뉴스킨 사업에 적용하면은 여러분들 다 주간 계획을 세우고 계시죠? 근데 주간 계획을 어, 언제 세우세요? 그리고 <laughs> 그래서 <laughs> 그죠?
이 주 전에.
<laughs> 아, 주간 계획은 일, 이 주 전에 미리 계획을 세우는 게 가장, 어, 좀 좋아요. 왜냐하면은 내가, 어, 뭐 월요일날 누굴 만나고 화요일날 누굴 만나고 수요일날 누굴 만날 것이다. 그건 내 계획이거든요. 그 사람하고 약속을 잡지 않았으면은 그때 만나고도 그 사람 그때 시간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일요일날 우리가 조금 제일 여유가 있잖아요. 일요일 오후에 만날 사람들과 통화나 문자나 해서 그 주간에 계획을 세우는데, 내가 먼저 나의 계획은 연필로, 아, 내가 월요일쯤엔 이 사람 만나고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집이 가까우니까 동선이 가까우니까 그 다음에 이 사람을 만나야겠다 라고 내 계획을 연필로 써놓고, 실제로 일요일 오후에 그 사람들하고 직접 통화를 하거나 문자를 해서 약속이 확인이 되거나 재확인이나 약속이 잡히면 그때는 이제 볼펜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하게, 그래서 주간 계획표에 요일별로 세워놓고요. 계획의 우선순위를 보면 첫 번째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참여하는 공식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월요일 같은 경우는 여덟 시에 리부팅 스쿨이 있고, 화요일에는 윈윈 홈 미팅, 그리고 음, 목요일은 윈스타 미팅이 있고요. 금요일은 독서 미팅이 있죠. 그리고 지금 잠깐 쉬지만 월요일 저녁에 어쩌다 몸짱 같은 거, 그리고 우리 이제 요즘에 셀별로 모임을 하기 때문에 그룹별 셀 모임 시간이 있죠. 이거는 완전히 꼭 참석해야 되는 거니까 가장 빨간색으로, 뭐 색깔은 뭐 원하는 대로 해도 되는데 제가 일 번에서 빨간색 이렇게 글씨를 해놓은 건 해놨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놔가지고 요거는 꼭 참석해야 될 거. 그리고 그거 외에도 기타 공식 시스템이 또 있죠. 화요일 저녁 아홉 시에 플랫폼 데이, 수요일 토요일 낮 열한 시에 초대 세미나, 수요일 저녁 아홉 시 투잡 세미나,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 트렌드 데이가 있는데 이거는 다 참석해야 된다고는 굳이 말씀을 드리진 않고요. 내가 누구를 초대할 일이 있으면은 이 시간에 초대할 때 나도 같이 참석을 하는 거고, 저녁에 시간이 있는 사람들은 화요일이나 목요일 저녁을 이용해서 초대를 하면 되는데, 내가 그때 아무 스케줄이 없어요. 그러면 집에 혼자서 이거 들으시면 되죠. 뭐 공식이든 공식이지 않든 내가 자꾸 들으면 그런 부분들은 도움이 되니까 이런 것들을 주간 계획에다 일단 표시를 먼저 해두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고객과 미팅하거나 또 파트너와 상담하는 시간을 또 어, scheduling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요. 고객과 미팅은 뭐 데모를 할 수도 있고 사업 설명이나 아니면 소개를 받아서 갈 수도 있겠죠. 그럼 미팅과 미팅 사이에는 충분한 여유 시간을 가지고, 왜냐하면 우리가 신뢰를 잘 지키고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되는데 그 계산을 잘못해서 약속 시간보다 뭐 삼십 분 늦게 갔다든가 아니면 십 분 늦게 갔다든가 아니면 오 분 늦게 갔다든가 어쨌든 시간을 못 지키는 거는 그분에 대한 이미지라든가 이분의 신뢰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충분한 여유를 갖고 가는 시간, 머무르는 시간, 다시 그 다음 미팅 장소까지 가는 시간까지 해서 보통 한 사람을 만나면 세 시간 정도 여유는 잡고 가시는 게 좋아요. 촉박하게 한 시간 만에 가서 만나고 미팅하고 또 그 다음에 갈 거라고 했는데 그게 상담이 길어져 가지고 그러면 그 다음 사람한테도 피해가 되고 자기 그날 해야 될 것들을 다 밀리게 되잖아요. 하나를 뭐 펑크가 나게 된다든가. 그래서 그런 걸 충분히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시간이 쫓기지 않고 상담하기 위해서 그 만나는 그 고객에게 어, 최선을 다하기 위해서 시간적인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고요. 저희 집에 그 보험 상담하러 오신 분이 있는데 제가 뭐 꼬치꼬치 묻는 스타일이니까 조금 하다 보니까 한 두 시간 정도 걸-, 걸렸어요. 근데 이분이 가면서 아, 내가 뭐 센터에 빨리 가야 되는데 좀 상담이 길어져서 늦었습니다. 이러고 가는 거예요. 그 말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면 그거는 저에게도 도움이 안 되고 그분은 나 바쁜데 이 시간을 나한테 충분하게 잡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도 뭔가 일을 잘 못하고 있다는 거를 나한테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고객이 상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팅의 종류에는 우리가 직접 만나는 것도 이 대-, 어, 약속 잡는 미팅이 될 수도 있고 직접 아니어도 이때는 이 사람하고 전화로 상담을 해야지 하는 것도 미팅이 될 수 있고요. 때로는 줌으로 하는 것도 미팅일 수 있어요. 꼭 가서 만나지 않아도 그런 것들도 시-, 시간을 배려해서 그 배정을 해가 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팁은 저, 어, 규칙적으로 가는 곳은 예를 들어서 내가 화요일마다 수영에 간다. 어떤 고객을 관리해주러 뭐 두 시에 간다. 그러면은 그곳의 주변에 뭐 상가라든가 뭐 아파트라든가 이런 게, 어, 좀 느낌이 좋은 곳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미리 가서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전에 가서 그 지역을 콜드를 하는 거예요. 콜드는 규칙적으로 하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규칙적으로 그분을 화요일마다 간다면 그 지역에 화요일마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먼저 가든지 그 나중에 하든지 해서 콜드를 하면 또 하나의 콜드지가 형성이 되고 따로 시간을 내서 콜드하지 않아도 가는 길에 조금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좀 개인적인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만 하진 않잖아요. 개인적인 집안에서의 일, 뭐 자녀, 결혼하신 분들은 자녀들도 있고 뭐 집안일이 두 개나 있네요. <laughs> 중요해서 그런가 봅니다. 어, 집안일이라든지 은행이나 공과금이나 여러 가지 해야 될 것들도 시간을 좀 배정을 좀 해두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은 모든 게 다 엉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뭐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집안일 하는 시간 이렇게 해서 좀 배정을 해두든가 아니면 가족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일을 좀 분담한다든가 그 부분이 필요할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정말 중요한 게 자기 관리 시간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아까 우리 소영 사장님 매장 관리 열심히 하신다고 하셨는데요. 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 피부 관리를 하거나 운동을 하거나 또 나의 성장을 위해서 독서나 공부하는 시간들을 이 사람만 만나고 하는 게 일이 아니라 이것도 일이거든요. 되게 중요한. 왜냐하면 우리는 보여지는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런 시간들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어, 팁을 하자면은 어, 아침에 두 시간을 활용하는 거는 그냥 주, 그 일상 중에 오전 오후에 평상시에 네 시간 하는 것보다도 더 많은 효과가 있다고. 왜냐하면 집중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항상 그 시간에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아침형 인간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런 분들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어떤 분들은 일곱 시 이후에 일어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다섯 시에서 일곱 시, 나는 두 시간은 정말 안 되겠다면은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이 시간을 나를 관리하는 시간으로 좀 갖는 거예요. 일에 밀리다 보면 내 관리하는 시간이 밀려지니까. 그래서 이 시간에 일어나서 나는 어, 책을 좀 읽겠다. 나는 어, 이십 분 정도 운동을 하겠다. 나는 뭐 명단 관리를 하겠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또 때로는 이게 저녁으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저녁형, 야간형, 올빼미 같은 그런 체질이신 분들은 너무 늦게 자는 걸 추천하지 않으니까 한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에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나를 관리하는 시간. 저는 예전에 책을 읽을 때는 갈바닉을 해야지 이걸 같이 두 개를 붙여놓고 생각을 했거든요. 뭐 책 읽고 있으면 여기 하나 갖다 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같이 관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연결해가지고 요거 할 땐 요거 같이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특별히 초기 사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초기일수록 매장 관리, 그리고 자기 관리죠. 되게 중요합니다. 하루에 한 시간 이상은 꼭 투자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 초기라는 말은 어, 기준이 일 년 하신 분, 육 개월 하신 분, 이 년 하신 분, 뭐 여러 가지 볼 수 있는데 그냥 내가 에이알오로 한 삼천 지비 정도는 나오지 않는다 아직은. 그러면은 초기라고 생각하시고 꾸준히 내가 변해야 되니까 나를 관리하는 시간을 꼭 가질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기이신 분들은 특별히 모든 상품을 다 알 수는 없거든요. 근데 또 이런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제일 경험해봐서 이게 좋아서 뉴스킨을 하게 된 계기가 되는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루미스타, 어떤 분들은 갈바니, 어떤 분들은 티알 구십이 될 수 있고, 그러면 주력 상품을 정해놓고 그 상품을 정말 제대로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서 쪽으로 나가고 다른 것도 하지만은 일단 주력 상품을 정해놓는 게 어, 좋을 것 같고, 실질적인 시스템 나와서 집중하는 거는 초기 사업자들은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선택의 여지가 없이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한 이비피 이상 정도 되었다 그러면은 어, 매장 관리는 뭐 피에이도 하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만은 그때 이비에이, 이비피 이상이 되면은 마인드셋이라든가 또 이제 내 팀들이 생겼기 때문에 리더십의 우선순위를 갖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개발할 수 있는 거, 공부할 수 있는 것들을 또 꾸준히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놓치기 쉬운 건데 이제 이비피 이상 되면은 기존 나의 에이아르 고객이나 고객들이 꽤 좀 있으실 텐데 기존 고객 관리에 소홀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 기존 고객을 알아서 하는 고객이 아니라 그분들한테 더 자주 갈수록 더 계속 이제 매출이라든지 새로운 제품들이 또 좋으니까 또 잘 쓰시거든요. 이분들은 한 달에 두세 번은 못해도 대본과 관리를 해주는 걸 잊지 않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scheduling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정말 강조하고 있는 게 텐코어잖아요. 그래서 텐코어는 다른 말로 성공하는 습관입니다. 어, 그래서 텐코어를 할 때 어, 첫 번째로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일에서 십 번까지 있는데 제 나름대로 이제 우선순위를 정했을 때 저는 처음은 시스템 참여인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가 시스템을 통해서 에너지와 이 사업에 대한 확신을 더 가질 수가 있고요. 또 활동에 대해서 다른 공유를 통한 꿀팁을 얻을 수가 있고 어, 경험을 공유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때 어, 제품에 대해서 공부할 수가 있고 또 트레이닝도 되죠. 오늘 정임 사장님처럼 이렇게 보상에 대해서 준비하면서 사실은 준비하는 사람이 제일 많이 공부하게 되고 얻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과 또 우리 같이 모임으로써 때로는 오프라인에서 아니면 온라인에서 모이더라도 팀워크가 활성화될 수 있으니까 시스템 참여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제품 애용입니다. 이거는 쓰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거를 안 썼을 때 표시가 팍 나요. 말은 내가 이게 좋다고 하는데 안 쓰고 있으면 내 얼굴, 내 건강, 내 체력 다 표시가 나거든요. 그래서 매일 제품으로 자기 관리를 잘하고 그걸로 제품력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제품 저 제품을 써보고 내가 그런 것들을 어, 경험을 가지고 있어야지 고객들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은 그냥 한번 다 내가 콜레스테롤이 높지 않아도 한번 모양이라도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는 사람도 있잖아요. 콜레스테롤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 뭐 다른 분들이 있으면은 가족들 중에 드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 있으니까 하여튼 여러 가지 것들을 아니면 뭐 정 그러면 스폰서 사장님한테 제품을 궁금해서 보든, 보, 보든가 이렇게 해서라도 제품을 한 번씩 다 경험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독서는 매일 이십 분씩 습관 만들기 위해서 하시면 좋고요. 그게 안 되시는 분은 하루에 한두 장은 내가 책을 들었다 나는 건 하겠다. 어, 한두 장 넘기면 오 분밖에 안 걸리니까 그건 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내면의 성장을 위해서 독서를 하시고요. 그리고 스폰서 상담이 있는데요.
이거는 스폰서에게 꼭 전화로 해서 아니면 만나서 상담하지 않아도 오늘의 활동 상황을 문자로 보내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콜드를 어디를 했고 고객을 이렇게 만났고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뭐 저녁 일과가 끝났을 때 뭐 열한 시나 열두 시 사이에 어, 스폰서님한테 보내면 거기에 대해서 보고 피드백이 필요하면 연락을 주실 거고, 아니면 전화가 필요하면 전화를 해서 상담을 하면 되지만, 이렇게 함으로써 어, 계속 스폰서가 내가 어떻게 하고 있고 진행 과정을 알 수 있도록, 스폰서가 나한테 전화 먼저 안 줘 이렇게 기다리지 말고요. 본인이 그냥 의례적으로 그냥 좀 보내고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스폰서한테 코-, 적절한 코칭도 받을 수가 있고 또 스폰서님하고 한 방향으로 같이 정렬, 정렬도 되고요. 그리고 사업을 더 집중력 있게 또 강화시키는데도 스폰서 상담은 반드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사업 설명, 어, 에스티피라고 하죠. 기회를 전달하는 건데 이건 하루에 한 명 이상 무조건. 이거는 내가 뭐 초기에 전달할 사람 없으면 가족을 두고 자녀를 두고 그 인형이라도 옆에 세워놓고 이렇게 사람한테 말하듯이 한번 해보는 거. 왜냐하면 연습이고 훈련이니까요. 내가 못했다고 X할 게 아니라 그냥 어쨌든 해보는 거예요. 훈련이니까. 그리고 육 번 이제 데몬인데요. 데몬도 하루에 한 명 이상 없을 때는 내가 나한테 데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가족들한테 이거는 뭐 어쩌 약산성이 어쩌 이렇게 하면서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데몬도 자연스러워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는 거 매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운동은 주 삼 회 이상 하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이게 굳이 이제 나가서 한 시간, 두 시간 하는 운동이 아니더라도 유튜브 같은 걸 통해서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따라하는 거나 짐이 없을 때는 계단을 이용하는 거나 생활 속에서 운동을 통해서 체력을 길러주셔야지 나중에 안 지쳐요. 몸이 힘들면은 못 하더라고요. 체력이 딸리면 처지니까. 그것도 중요하고요. 신규 컨택은 뭐 콜드를 하거나 소개를 하거나 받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신규도 매일 한, 음, 한 명 이상씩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콜드는 한, 한 군데는 아니지만 이렇게 신규 컨택도 매일매일 새롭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탱코어 중에 에스엔에스 요즘에 꼭 필요한 거죠. 이거는, 어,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니까 이십, 삼십 대 같은 경우는 언제 해라 이거 없고요. 수시로 언제든지 언제든지 하시면 되고요. 특히 식사 시간이나 퇴근 시간, 잠자기 전에 피드를 올리면은 많이 노출이 된다고 우리 강현정 사장님 그때 말씀해 주셨으니까 이때 가능한 피드를 올리고 디엠 보내는 거 하시고요. 또 이게 익숙하지 않은 사십 대, 육십 대 분들 같은 경우는 저를 말하는 겁니다. <laughs> 주 이 회 정도 에스엔에스를 위해서 시간을 비워두는 거예요. 하루에 한 세 시간 정도.
그래서 그 공부를 하면서 피드를 만들어 온 거예요. 하나 완성하는 거예요. 처음에 그렇게 쉽지 않, 사진도 예쁘게 안 되고 각도도 잘 모르겠고 뭐 어색하더라고요. 여러 가지로. 그리고 해시태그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모여서 공부하면 되죠. 혼자 안 되면 공부해서 일주일에 한 두 번은 올리자 이런 마음으로. 그리고 이거하고 블로거나 유튜브하고 연계를 할 수 있도록 연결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객 관리는 어, 그 하루에 다섯 명 이상에게 전화나 문자나 방문이나, 그래서 방문을 두 사람 했으면 전화로 세 사람에게 안부를 묻거나 이렇게 해서라도 고객을 좀 관리하고, 한번 콜도 갔는데 다음에 한 번 더 가면은 어, 그날 들리면은 그것도 고객 관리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정말 어제 그 최숙희 사장님하고 이야기하면서 말씀하시는 거였는데, 에아로 고객들 사실 되게 고마운 고객들이고 어, 매니아 고객들인데 알아서 쓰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소홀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에아로 고객을 한 달에 두세 번씩 관리도 하라고 그랬지만, 그 추석이나 설 같은 명절 때는 뭐 이렇게 작은 선물 같은 거, 우리 제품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보낸다든가, 손편지는 감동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편지나 이게 너무 팔이 아프다 하면은 컴퓨터에 이제 이런 포만을 적어 놓고 이름을 바꾸고 내용, 그분에 맞는 내용으로 조금씩 바꿔서 예쁘게 해서 프린트해서 보내더라도 이런 정성들이 정말 필요한 것 같고요. 생일이나 이분이 특별한 기념일 때는 우리 카톡에서 커피 쿠폰 같은 거 이렇게 보내는 것도 갑자기 이렇게 오는 이런 것들이 뭐 많은 뭐 위아래지만 되게 감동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인 꾸준한 고객으로 되기 위해서는 알아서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것 같고요. 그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주간 계획표를 이렇게 세워놨는데, 꼭 해야 되는 거 시스템은 이렇게 분홍색, 이렇게 빨간색으로 네모나게 했고, 밑에 있는 거는 보조적인 또 시스템, 그리고 제가 꼭 만나야 될 사람들 시간대별로 적어놨고요. 그리고 그 저는 오른쪽에 보면 한승주, 최경수, 김춘하 이렇게 있으면서 그 명단을 저는 이쪽에 많이 작성하는 편이고요. 그분들한테 어떤 제품이 들어갔으면 하는 거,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요분 만나서 이야기해야지 하는 것들을 적어 놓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분들한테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번 주 아니고 다음 주라도 이분을 좀 만, 이분들은 스케줄이 안 되더라도 다음 주라도 꼭 만나야 될 분들, 그리고 이제 탱코아 부분들, 요거는 여기다 맨, 주간 계획에다가 맨날 적어 놓진 않는데요. 요번에는 이렇게 어, 이번 이거를 하면서 한번 적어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내가 뭐 개인적으로도 해야 될 거 약속이라든지 중요한 같은 거 적어놓고요. 제일 위에는 이번 주 목표 이천오백 지비, 신규 세 명, 에이알오 두 개, 티알 구십 한 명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간 목표를 세워놓고 어, 아까 저기 주간 계획표도 피드백이 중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같이 어, 연계해가지고 내가 한 계획대로 잘하고 있는지를 점검하면서 그 다음 다음 주 이 주 전 계획까지 그 일요일 날 미리 이제 약속을 좀 잡아놓으면 계획성 있게 또 빠뜨리는 회원 없이 챙겨 드실 분들을 잘 챙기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